이 영상이 떴다면 당신은 곧 부자가 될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초과수익 지휘자 알파 컨덕터입니다. 여러분, 요즘 계좌 수익률은 어떠신가요? 수익을 많이 내고 계신가요? 금융시장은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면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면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우리를 괴롭히는 신호가 주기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에는 외환위기가 발생했고, 이천 년도 초반에는 닷컴 버블이 발생했고, 이천팔 년에는 리먼 브러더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시장이 붕괴됐습니다. 이렇게 매크로 이슈들, 대외 변수를 동반한 시장의 폭락은 우리의 예상보다 항상 더 큰 폭으로 하락하기 때문에 시장이 붕괴되면서 계좌 수익률이 반토막나고 성장하기 위해서 투자했던 모든 사람들이 괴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이 영상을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언젠가 한 번쯤 겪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고난은 감추어진 축복입니다. 고통스러울 때는 이 고난이 전부라고 생각되지만 단지 감추어진 축복입니다. 영원한 고난은 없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망가지면 여기저기서 이런 말들이 들려옵니다. 죽을 만큼 노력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아요. 먹을 거 아끼고 쓸 것 아껴서 투자할 것만 남은 건 계좌 손실뿐이네요. 내가 죽을 만큼 노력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일이 있고 상대적으로 애쓰지 않아도 잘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을 하게 되죠. 애쓰지 않아도 잘 되는 일만 계속한다면 인생이 엄청 술술 잘 풀릴 거야. 사실은 죽을 만큼의 노력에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순간과 애쓰지 않아도 술술 잘 풀리는 순간 모두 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지나고 보면 그저 한때 그랬던 것뿐입니다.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면 안 되는 딱 한 가지는 포기하는 겁니다. 이걸 이겨내면 반드시 보상이 따라옵니다. 기회를 잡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피엠아이 구매 관리자 지수인데요. 이 차트를 보실 때는 이 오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upside로 가게 되면 경기가 활황이 될 것이다. 그리고 오십 포인트 하단으로 가게 되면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는 수많은 이슈들과 데이터들을 체크해야 되지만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선행적인 지표로 활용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 할 차트라는 거죠. 기관에서는 이 컨센서스라고 하는 전문가 집단의 추정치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컨센서스는 공동체 구성원들의 의견에 대한 합의 또는 그 의견, 즉 어떤 집단을 구성한 사람들 간에 일치된 의견을 뜻합니다. 매월, 매 분기, 매년 컨센서스가 나옵니다. 주식시장에서의 컨센서스는 증권사나 자산운용사, 투자자문사 등 여러 애널리스트가 가이던스, 업황, 경제상황, 시장 경쟁력, 실적 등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낸 의견을 모아서 평균을 낸 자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컨센서스보다 하회하는지 상회하는지에 대해서 큰 이슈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컨센서스보다 상회했는지 하회했는지는 저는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알파 컨덕터는 무엇을 중요하게 보느냐? 저는 추이를 중요하게 봅니다. 자, 이천팔 년에 뭐가 터졌었죠? 리만 브라더스가 터졌습니다. 그 이전 추이를 보시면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추이를 보이다가 이렇게 급락해버리죠. 시장이 붕괴돼 버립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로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피엠아이가 장기적으로 하락하다가 이렇게 급락해버리죠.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점을 찍고 장기 추이가 하락하고 있는 추세죠. 그렇다면 내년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제 오피니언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이엠에프, 닷컴 버블, 리먼 브라더스, 코로나 직전의 뉴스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칠 년 삼월 외환위기가 일어나기 몇 달 전 뉴스입니다. 한국 경제 위기 아니라는 지면 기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총재는 한국은 눈앞에 닥친 현실적인 위기를 애써 외면하려고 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닷컴 버블 직전의 기사입니다. 올 들어 외국인의 국내 순매수 규모가 이조 오천억 원에 육박하는 등 외국인의 순매수 강도가 갈수록 강해지고 있다며 한국 증시에 대한 중장기 전망이 좋은데다 아시아 시장에서 아직도 한국 증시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기사입니다. 구십구 년 시월 오일 기사입니다. 주요 외국 증권사들 여전히 한국 증시에 긍정적이라는 기사입니다. 리만 브라더스 사태 직전의 뉴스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 경제 증시 탄탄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증권사와 연기금 중역들의 오피니언이 있습니다. 증시는 중장기 긍정적이며 단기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기사입니다. 여전히 투자 적기이며 망설이지 말라는 기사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현재 국내 경제 상황은 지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나 이천 년 아이티 파동 때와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국제적 유동성도 아주 풍부합니다. 일시적인 조정은 올 수 있겠지만 내년까지 주식시장의 상승세는 계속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코로나 직전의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이며 이천백 포인트를 돌파한 코스피 봄날 오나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스피 이천사백오십 간다고 전망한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의 전망입니다. 물론 이십 년 코스피는 천사백삼십구 점 사삼 포인트까지 하락한 후 이십 년 연말 이천팔백칠십팔 점 이일 포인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일 한국 증시 전저점 지났다며 반도체 회복, 외국인 불러들일 것이라는 자산운용사 최고 투자 책임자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이렇게 전문가 집단에서도 장기적인 전망은 운 좋게 맞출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 대외 변수로 인한 하락과 위험은 맞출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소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강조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투자는 위험 그 자체라는 얘기입니다. 모두가 상승한다고 얘기할 때는 하락의 위험을 대비하고 모두가 하락한다고 얘기할 때는 상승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내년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와 장기 조정에 대한 반전 상승장이 예상된다며 내년부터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내년 십일월 미국 대선 전까지 증시가 무너질 리 없다는 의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오피니언으로는 매크로 데이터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내년 미국 대선 또는 연준의 금리 이슈 전후로 우리의 예상보다 더 큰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경제는 우상향할 것이라는 의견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기 때문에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연말 연초가 되면 늘 그렇듯이 산타랠리가 시작되고 시장이 반등하며 모두가 위험 따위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엔 조금 더 조심성을 갖자는 겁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투자를 해나가기 위해서는 오피니언과 팩트를 구별해내는 능력이 중요할 겁니다. 경제 지표들이 안 좋은 방향으로 나온다면 그 지표들의 결과값, 그것은 팩트이고 그 데이터들을 가지고 나는 내년에 큰 위험이 올 것 같다라고 전망한다면 이것은 opinion입니다. 하나의 팩트를 가지고도 다양한 opinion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opinion이 정답은 아닙니다. 제 경험상 우리의 생각과 예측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시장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opinion과 다르게 이미 바닥은 찍었고 내년에 증시는 훨훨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제 의견과 결과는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연준의 금리 이슈나 미국의 대선 전후로 크게 하락할 경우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다양한 시각에서 팩트를 바라보며 여러 가능성에 대한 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험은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모를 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연말 연초 시장이 반등한다면 저는 일부 수익 중인 주식들을 차익 실현하고 일정 비중 현금을 보유할 계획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고 위험을 대비하는 최선의 방법은 현금과 주식의 적절한 비중 조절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에스엠 비제조 피엠아이는 추세 하락하며 당장이라도 급락할 것 같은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는 예측이 불가합니다. 경험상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상승할 것이다, 이제 조정은 끝났다, 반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안도의 한숨을 쉴 때 우리의 예상보다 시장은 늘 더 큰 폭으로 하락하고 더 크게 상승하기도 합니다. 주식을 하지 말아야 된다가 아닙니다. 저 역시 주식을 보유 중이고 일부 현금 비중을 보유하고 있자는 겁니다. 시장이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한 뒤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시장은 다시 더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시장의 평균 이익보다 훨씬 더 아웃퍼폼하고 버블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위험과 시장의 비관이 쏟아질 때 이런 고통스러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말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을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제 포지션은 long only이기 때문에 위험이 감지되면 현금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절한 현금 비중, 우리 구독자분들도 현명한 판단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고통은 일시적이지만 성과는 영원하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융시장 초과 수익 지휘자 알파 컨덕터였습니다.